브랜드 다 들어가 있다 이거. 예쁘잖아.
예쁘잖아. 이래.
예쁘잖아.
예쁘잖아. 이거 뭐야? 예쁘잖아.
와, 이거 거의 그건
없는 거야? 빨간 것도 없네.
다 팔린 거지.
힘 진짜 많이 줬다.
이 빨간색이 응, 언니가 갖고 싶다고 하던데.
그거지. 유명한 거. 샀어? <laughs> 어, 이거 엄마가 사, 뭐 사오라 했는데.
칼륨부터 해가지고 엄청 많이 나왔어. 이게 언니 근데 그거 아니야?
글루타치온 와 진짜 많이 나왔다.
언니가 저번에 보내줬던 그 브랜드?
어, 맞아.
내가 그래서 이거 여기 그때 우리 같이 봤었던 거잖아.
우와. 우와. 그리고 나 K에서
개만. 뒷면만 받아도 야 진짜 안 했구나라는 이미지야. 대기가 사라져.
바운드인데?
아니, 우리 우리가 바운드가 아닌데.
아 진짜.
네, 뭔데?
배트 배트.
아, 신예 둘 중에 한 명 바꿨지 뭐.
아
화가 났어 또.
저거 다 돌아야지 인정 아니야? 그게 딱 좋았어.
이거를
승하는 행위, 법정 감염병자가 열차에 타는 행위, 물품.
이게 뭐야? 어.
근데 오늘 투수들이 이렇게 잘해줬는데 그 일 점을 다 못 내가지고 버거 뱉어내. 고등냄비 버거 뱉어내.
됐다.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영.
뭘 찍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요. 레드미 나와서. 요즘 왜 저래 진짜. 아 요즘 키움 선수가 너무 못하네. 클럽 개장해준다.
아, 지금 불빛 잘 미쳤다.
와 가을이야 보세요. 나는 맨날
찬이 좋아하는 거 다 모였네 여기.
먹을 때 먹어 또 먹을 때.
응, 최저.
큐.
응.
이게 해요. 내 딴에는 그래야 잘 알아듣는 줄 알고.
대박이지. 내가 좋아하는 거 나왔어. 박 대박 대박.
결제 내가 하고, 그지? 기분은 엄마가 내고 돌. 짜잔. 짜잔. 밑으로. 밑에. 어. 짜잔. 짜잔. 엄마 깜둥이야?
깜둥이야, 깜둥이, 깜둥이. 귀여운 깜둥이가 나왔어요.
역시 내가 어릴 때부터 엄마한테.
이것도 뿌리고.
미쳤어요. 색감이 너무 예쁘다. 무시가 있다잉?
오, 우와, 따라 이래 커?
응. 아,
어, 맞아. 이거 우리 그거 갔을 때 여수랑 비슷하네.
내가 좋아하는 거. 근데 나 이런 거 있어.
이런 거는.
어이, 먹어. 음.
그 상태 아까 뜯을까 싶어.
소비 쿠폰이 돼. <laughs> 딱 엄마가 좋아하는 거 커피번이랑. 안녕하세요. 네, 세 명이요.
아프겠다.
그렇게 맞은 거야?
진짜 맛있겠잖아. 우리 오늘 완전 먹기 위한 여행이다.
이렇게 한 마리 찍을 수 있어. 어제 재줬어?
아니, 아니 여기 엄청 예뻐. 어머.
그러네. 그때 한 번, 그때 언제야? 양양 왔을 때 담그고.
그게 양양이야?
어.
고성가.
사람만 나오는
꼈어?
조명 왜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
고양이 되게 다양하게 나오네. 어, 뭐야, 초점도 안 잡혀.
저거 하나만 찍을 거잖아.
응.
아! 에러 났어요.
어, 끊겼어.
렉 걸린 콘텐츠. <laughs>
갑자기 안 움직임.
컴퓨터 다시 키고 있다. 진짜 오류난 것처럼 보여주다가 오류가 나버리는 경우. 편집 안 했잖아.
아니, 우리 브이로그 언제 올라옴?
<laughs> 비밀임.
애초에 나 직접 저거 관련되지 않아.
맞다. 음, 맛있겠다.
아, 냄새 좋다.
몰라. 힘드네. <laughs> 더워서 그런가.
힘드네.
음. 와, 날씨 진짜 좋다. 동아요.
이거
넘겨. 어떻게? 거짓말이야. 아닌데, 그지?
나중에 다시 해보자 그럼.
그래. 엥?
<laughs> 아니, 봄 빼고 다 나오고 있는 거 알지? <laughs> 그거 먹었어요. 남겨줄까? 그냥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다 잘 어울리는 거라고 생각하자.
서브가 궁금해. 엥?
언니 시제리 맛이가 뭐야?
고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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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창.
고창 여기.
고창석.